마하가섭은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서도 가장 청빈하고 엄격한 수행자로 기억됩니다. 그는 두타행 제일이라 불리며 모든 욕망을 버리고 고요한 길을 걸었습니다. 본래 그는 부유한 바라문 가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속의 부와 명예를 버리고 부인 바드라와 함께 출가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머리를 깎고 모든 소유를 내려놓으며 수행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길 위에서 부처님을 만났을 때 마하가섭은 한눈에 그분이 진리의 스승임을 알아보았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법을 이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는 버려진 천 조각을 기워 옷을 만들고 걸식으로 하루를 이어가며 숲과 나무 아래에서만 머물렀습니다. 세상의 편안함을 버린 대신 마음의 자유를 얻은 수행자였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이 연꽃 한 송이를 드셨을 때 그 뜻을 알아차리고 미소 지은 자, 그가 바로 마하가섭이었습니다. 그 순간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정법의 눈을 마하가섭에게 전하노라. 부처님이 열반하신 뒤 마하가섭은 제자들을 모아 첫 결집을 열었습니다. 경은 아난다가, 율은 우팔리가 낭송했습니다. 그의 결단 덕분에 부처님의 법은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마하가섭은 청빈 속에서 법을 지키고 고요 속에서 진리를 이어간 수행자였습니다. 그는 오늘날까지도 수행자의 본보기이자 정법을 잇는 첫 스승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